뒤에 보시면 이렇게 두 분이서 <laughs>
<laughs> 앉아서 커피 한 잔씩도 하실 수 있고.
네, 상당히 넓네요, 저 생각보다.
어, 엄청 넓죠.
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매대를 잡아놓으면은 여기서도 이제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 거고.
네. 음, 음. 테라스형 캠핑바흐 엠 육구오 파티오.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육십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뒷부분에 이렇게 테라스를 뺐습니다. 이게 폴딩 방식으로 접어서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창문이 크게 나와 있죠. 이 창문을 열게 되면 또 장사도 할 수 있는 푸드 캠핑카도 되고 푸드트럭도 되고 그리고 캠핑카로도 세 개 다 승인이 인증이 가능한 그러한 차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은 캠핑 바흐에서 이번에 신제품으로 출시한 차량입니다. 자, 개발 배경부터 해서 가격 그리고 기능까지 상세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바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거 제가 지금 <laughs> 제가 쇼츠로 먼저 찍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이게 없던 제품이 나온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떠한 의도로 이게 제작이 됐을까요?
뭐 캠핑카를 만들면은 거의 비슷비슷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뒤에 공간을 좀 여유롭게 쓸 수 있게끔, 또 요즘에 이제 캠핑 나가시면은 어닝 피고 뭐 이런 것들도 사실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뒤에 테라스를 좀 열고 여기서 좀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컨셉도 있고, 아까 이제 우리 말씀해 주신 것처럼 푸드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장사를 만약에 하시게 되면 뒤에 공간을 좀 활용 있게끔 쓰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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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교통공단에 의뢰하셔서 확답 받으신 거죠?
네, 네, 그럼요. 다, 다 확답받은 겁니다. 지금 현재 인증이 나 있는 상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차량 자체는요, 어, 르노 마스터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르노 마스터 기반으로 되어 있고, 이 벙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앞부분 보시면 타이어도 H 타이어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laughs> 요거는 이제 추가 사항인데요.
네.
사실 이제 우리 르노 마스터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렇게 C타입으로 만드는 차들이 몇, 몇 군데 있었는데 사실 벙커를 거의 쓰지를 못했죠.
네. 음.
벙커가 좀 좁거나 이렇게 돼서 쓰지를 못했는데 차 자체에 워낙에 이제 폭이 있다 보니까 좀 벙커가 있는다 그래서 크게 뭐 바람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없어요. 시장 타보시면.
음.
그래서 안에 이제 들어가서 보시겠지만은 벙커가 이제 두 사람 정도까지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있습니다.
음. 자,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네.
마스터 신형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길이가 얼마인 거죠? 지금 저 앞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네, 파티오 육구오라고 써 있죠.
네.
엠 육구오, 마스타 육구오 파티오라고 써 있는데 여기서부터 저까지가 육 미터 구십오.
네. 육 미터 구십오.
네.
네, 육 미터 구십오라서 원래는 여기까지인데 더, 네, 확장을 더 하신 거죠, 뒤쪽으로.
요까지가 육 미터 구십오입니다. 네네, 육 미터 구십오.
네, 여기를 지금 접게 되면 여기는 쇼바가 있는데 폴딩으로 접으면 딱 닫혀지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네, 요까지, 여기서 딱 붙는 거죠. 네네. 붙는 거죠. 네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두 분이서 <laughs> <laughs> 후면 테라스.
앉아서, 앉아서 커피 한 잔씩도 하실 수 있고, 뭐 이런 공간 정도.
네.
그래서 여기에 한 일 미터 육십 정도 돼요. 천육백 정도 되다 보니까 뭐 이제 이렇게 가로 놓으시면 한 네 분 정도도 이렇게 앉으셔갖고 다가를 죽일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이 되는 거죠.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처음 시도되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처음이지 않을까, 모터홈에서는.
네, 그렇죠.
예.
지금 지나가시는 분들이 <laughs> 이렇게 보고 계신데 특이해서 구경하시는데,
<laughs> 네. 네. 그래서 저기 또 개방감 있게 안에서도 이제 보시겠지만은 창문을 이렇게 뒤로 또 두 개 이렇게 내놓은 게, 이쪽에 이제 저희가 어, 의자가 있어요.
네. 아,
식탁. 그 다음에 여기가 싱크대가 있는데, 뭐 이렇게 움직이시고 이렇게 또 개방감 좋게끔 창문을 양쪽으로 이렇게 열어놨습니다.
네. 음, 네. 자, 정말 <laughs> 굉장히 특이한데 실추만도 굉장히 많이 관심 받았던 차량입니다.
네. 네.
자, 데크 형식으로 네, 되어 있고 방부목이죠.
네.
네, 방부목 데크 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인데 이것도 수동 방식인데 나중에 두 개로 하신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여기를 이제 이렇게 따서 어, 자동으로 하든 수동으로 하든 그렇게 저 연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목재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어떻게 확장하신 거예요?
그 뒤에는 이제 저기 안에서 보시면은 요 안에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네. 어, 아, 이쪽 공간이 있으니까, 네.
안에서 쓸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네네네. 요만큼 턱이 있어서 안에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거기에 이제 바깥에 저희가 삼 미터 어닝을 달아놨는데, 뭐 저희가 개발하면서 또 이렇게 와서 보신 분들이 뒤쪽에서 이렇게 어닝을 좀 하면 어떨까.
네. 아, 뒤쪽 어닝, 여기, 네, 이쪽, 네.
아, 아, 뒤쪽에 이렇게 어닝을 하면 어떨까. 그래서 사실 이제 파이프는 심어놨습니다.
아,
이렇게 저희가 심어놔서 뒤쪽에서도 어닝을 펴갖고 여기서도 이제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자, 이게 지금 이제 중량이 될 텐데, 중량이 얼마 나올까요, 이 차가 지금?
네. 저희가 인증받을 때 삼천 킬로미터가 안 됐습니다.
네. 아, 삼 톤이 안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상당히 좀 가뿐하게, 예, 되어 있는 상태죠.
아, 네.
예.
사실 이렇게 보더라도 비율적으로 이렇게 불규칙하거나 아니면 좀 비율이 안 맞는다 그런 느낌은 없어요.
네. 어, 네, 네, 네.
딱 콤팩트하게 나온 사이즈로 되어 있고, 이 창이 좀 특이한데 이게 이제 푸드 캠핑카를 쓸 때 매대로 쓸 수 있게끔 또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이게 이제 개방이 되면은 굉장히 넓게, 예, 개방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음. 자, 대표님, 가격을 먼저 얘기해 주고 가시죠. 이거 궁금할 분 많을 것 같은데.
가격은 저희가 이제 개발하는 단계가 한 팔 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테라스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만은 저희가 한 구천구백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지금 어 받을 예정입니다.
네. 음, 음. 소비자가로 풀옵션 상태에서 구천구백만 원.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여쭤볼게요.
네.
배터리 얼마 들어갑니까, 기본에?
기본이 원래 구백 들어갑니다.
네, 구백.
네, 네.
태양광은요?
태양광 천. 네, 네.
천, 구백에 천. 청수는 얼마 들어가죠?
청수가 좀 많이 들어가죠. 삼백.
삼백이요?
네.
청수 삼백.
아, 이게 차가 이제 삼천 킬로미터가 안 되다 보니까 삼백 리터를 넣고 짐을 넣어도 총 중량에 이렇게 뭐 오버가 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네. 음.
그 전에 이제 차들을 만들 때는 중량 오버가 많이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건 요번에 저희가 만들면서 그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써갖고 그런 부분은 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럼 마지막 난방.
아, 그 오수도 이백사십입니다.
아, 오수통도 이백사십 미터, 삼백에 이백사십.
네네. 네, 삼백에 이백사십.
굉장히 큰 용량입니다.
네.
네, 거기에 난방은
난방은 디 파이브, 베바스토 디 파이브가 들어갑니다.
히터, 온수, 바닥 난방까지.
히터, 온수, 바닥 난방까지.
네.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럼 완전 풀옵션으로 뽑는데 구천 소비자가
네. 구천구백만 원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추가로 하시는 거는 이 타이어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요번에 한번 해봤는데, 예, 이렇게 해놓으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에이티 타이어로 돼 있죠. 네.
예, 보, 네, 이게 그렇죠.
어, 이게 인치업이 된 거죠, 살짝, 그죠?
인첩도 되고, 저희가 보면은 에어컨 같은 경우도 냉방기로가 돼 있는 게 아니라 냉난방기로 돼 있습니다.
네. 아, 냉난방기 장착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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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하시려고 그러면은 배터리 같은 경우에 한 천팔백까지 구백 하나 더 이렇게 해갖고 넣으셔도 뭐 전혀 문제 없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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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인버터도 듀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을 아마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장사를 염두에 분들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또 캠핑을 하더라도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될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죠. 네네. 엄청난 메리트죠.
네, 여기 보통 앞에 어닝 펼치고 하, 해도 되겠지만 그럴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바로.
<laughs> 네, 그럴 필요 없이 간결하게.
네, 그래서 여기 어닝 달아주는 건 아마 핵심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요게 원래 이제 이게 스텝이 이렇게 돼 있는데 출입문을 요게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가 아직 좀 연구가 덜 됐습니다.
아,
그래서 출입문이 여기에 하나 더 어, 이렇게 장착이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네네네.
아, 출고 차량일 경우에는 가격이 포함된 거죠, 그것도.
네, 그건 다 포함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기 지금 A, 서비스 도어 쪽인데 여기 뭐가 있을까요? 좀 열어보시죠.
여기가 이제 배터리 청소 오수가 있는데요.
네.
수납 공간도 좀 되고, 어.
음. 아, 이렇게.
네네. 그래서 여기, 네, 여기 청수통, 오수통, 배터리가 이 차 중심에서 이게 딱 갔습니다.
어우, 청수통이 엄청 크네요. 어, 아, 중간으로, 가운데, 무게중심 때문에.
그래서 네네, 그렇죠. 저, 예, 예. 그래서 오수통도 그 중간으로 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서 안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침상이 좀 이렇게 높아요.
음, 네.
근데 거기 중간을 딱 잡아서 중심을 타보시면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만족하실 겁니다.
음, 네.
그리고 공간도 이게 사실 적은 공간은 아니어서, 예, 네, 그렇습니다.
자, 한번. 그렇죠. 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실내가 궁금합니다.
네.
외형은 사실 뭐 이렇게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까지 뭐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청수가 일로 주입되네요.
네, 청수, 여기 한전, 네, 네,
그래서 일로 주입되고, 외부 전력 인입기. 네, 배터리가 뭐 용량이 많으니까 외부 전력은 사실은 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하고요.
네, 맞습니다. 예.
자, 뒷부분 보시면 요 사이즈, 여기 테라스 사이즈가 얼마 정도 되는 거죠? 자, 가로 세로가
여기가 이제, 여기 천육백, 일 미터 육십이고요.
일 미터 육십,
예, 요게 이제 한 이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이 미터. 아, 근데 실제 출고 차량은 더 넓히신다면서요?
예, 여기가 이제 공간이
네.
지금 여기 탑승구 공간이 한 이십 센티미터가 더 넓어져서 이 정도 될 겁니다.
아, 좀 더 확보하겠다.
그래서 뒤에 공간을 이제 또 푸드카로 이렇게 쓰시고 그러면은 뒤에 공간이 좀 필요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돼서 캠핑만 하면 이 정도가 되는데, 그래서 공간을 조금 더 확보를 하려고 그럽니다.
네. 음. 음. 여기 지금 보기엔 지금 목재되어 있어갖고 나무 아니냐 생각하겠지만 그게 아니죠. 여기 지금 철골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철, 철 구조를 이제 가, 가운 거죠.
이 안에. 네, 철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시제품 차량이라는 것만 감안해 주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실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가볼게요.
네, 하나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가시죠.
자, 신발 신고 올라가도 되는 거죠, 여기는요?
네네, 올라가시죠.
자, 올라가시면, 야, 이 공간이 와, 상당히 넓네요, 저 생각보다.
어, 엄청 넓죠.
네, 이렇게.
대표님하고 이렇게 서 있어도 저희가 거리가 지금 이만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laughs> 상당한 거리입니다.
네, 그래서 두 명 정도는 여기 충분히 다녀서 이제 바닷가를 바라보거나, 네, 마주보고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움직여 봐도 튼튼하게.
이게 얘, 얘를 이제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이렇게 두 분이서, 예, 식사도 하실 수 있고요. 네, 튼튼합니다.
자, 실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네,
밑에 하체를 그냥 철구조로 딱 잡아서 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이게 겨울 되면은 사실 바람이 많이 들어옵니다.
네,
바람도 좀 잡아주기 하기 위해서 수평도 맞춰주고 그래서 발판을 하나 이제 더 해놨어요.
아, lift-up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입구에 추울까봐, 예, 무시동 히터를 여기, 여기도 이게 하나 틀어놔서 아마 안에 들어가시면 굉장히 따뜻할 겁니다.
네, 아, 무시동 히터, 어우, 네. 아, 지금 벌써 따, 따뜻한 바람이 막 나오고 있거든요.
예, 훅, 훅 나오죠.
오늘 상당히 추운 날씨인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네. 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밟고 올라가시면, 와, 어, 구조가, 자, 벙커 쪽이 아직 지금 매트 안 깔려 있지만 벙커 쪽에 티비 달려 있고, 바로 왼쪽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샤워실 들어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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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면에.
아, 고정식 벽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 기본이고요. 샤워 공간 삼백 리터의 물이기 때문에 충분히 쓸 수 있고, 템퍼 도어인데, 어, 블라인드가 되어 있네요.
네. 요게 이제 저희가 처음 채택해 본 건데 이게 방수용입니다.
오, 네.
방수에서 이제 템퍼도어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 좀 있죠.
음, 들어가 볼게요. 네.
덜컥덜컥 소음이 있는데 얘는 그 소음이 없습니다.
어, 아, 그러면 대표님 이거 물 젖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네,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게 커튼을 치시는데 이 커튼 없이도 이렇게 이제 쓰셔도 됩니다.
아, 네. 어, 그리고 나오면 바로 여기 선반이 하나 있고, 파우더룸 같은 거죠.
네. 네, 화장대가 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번 열어봐 주시면, 네, 불,
여기에 껐다 켰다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여기 밑에는 이제 수납. 예, 예.
아, 수납. 네, 그리고 여기가 콘센트.
여기에 전기들, 예, 쓸 수 있는 공간들.
네, 콘센트. 요게 냉난방기.
네, 네, 그렇습니다.
에어컨 아닙니다.
네.
냉난방기 같이 들어간 거죠.
네, 냉난방기.
네, 이렇게 장착, 기본 장착되어 있고, 여기 컨트롤 패널 쪽인데, 네, 여기 기본적으로 배터리 지금 구백 암페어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맥스팩, 네, 냉장고, 음, 네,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백오십칠 리터 냉장고 저희가 이제 준비해 놓은 거고요.
자, 벙커 좀 볼게요. 여기 두 명의 침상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 주무실 수 있는데, 올라가서 보시면 벙커 쪽, 여기 아직, 아, 매트 안 깐 거죠?
네. 네, 매트는 안, 안 깔아놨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부분 walk-through 됩니까?
네. 여기가 이제 walk-through 되는 공간이죠.
자, 보시면
아, 얘를 열면은.
이렇게 내리면, 네, walk-through가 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 사이드에도 저희가 수납을, 예, 여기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아, 또 수납이 있네요.
옷봉을 달면 옷하고 밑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거기다 이제 만들어놨죠.
음, 네.
길게.
네. 자, 이렇게 여기도 수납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도 옆에 수납이, 네, 공간, 네, 나와 있고, 티비 모니터 네.
수납 공간.
쪽으로 관절로 돌릴 수가 있죠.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상부에 수납장.
네, 수납은 뭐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저 뒤에 돼 있는 수납이 여기서 이제 열면은 그 공간이, 예, 예.
네. 어, 여기도. 아, 여기도, 아, 여기 측면 수납이고, 여기 테라스 쪽 위에 상부 쪽 열어보시죠.
네, 측면 수납. 맞습니다.
어우, 상당히 깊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에 깊게 되어 있습니다.
오.
이렇게 보시면
아, 이 공간이 지금 보시면, 밖에서 보시면 이 공간이거든요. 네, 이렇게 또 수납으로 뒤로 뺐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기도 또 수납.
여기도 이제 벽장 수납.
네. 네. 그리고 주방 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싱크대. 싱크대 이거는 뭐 여러 군데서 많이들 쓰시니까, 예, 이 군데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네. <laughs> 그리고 바닥 난방 뜨끈뜨끈하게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네, 바닥 난방 돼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네.
여기 보일러 지금 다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저희 회사들은 거의 이 침상에 보일러 다 깔아드립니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현재 저희가 만들 때는 아직 안 깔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이 바닥에 똑같은 걸로 보일러를 깔아드릴 예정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여기가 아마 굉장히 따끈따끈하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이게 보일러 켜놓으면은 밑에 이제 청소 호스가 있지 않습니까? 겨울에 이제 나가셔갖고 음. 사용을 하시더라도 밑에까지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절대 동파될 수 없다.
음. 네.
이게 왜냐면 여기 물이 여기서 바로 밑으로 떨어져요.
아, 여기서.
오수가.
네네네.
아까 그 중간에 이제 공간에서 골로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공간은 이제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음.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창문이 크잖아요.
네, 그렇죠.
열어봐 주시죠. 이게,
이거 바깥에서 열어야 되는데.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뭐 여기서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서, 네.
대강 이 정도가 되는 거죠.
열면, 아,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매대 역할.
네, 네, 매대 역할을 하면서 광활하게 이렇게 딱 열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네, 여기 뭐 이거는 이렇게 해서, 네,
여기에 무슨 각종 장치들. 테이블. 요거 또 테이블을 이렇게 lift up 할 수 있습니다.
네,
올라오면 마주보고 앉아서.
네, 그렇죠.
이거 만약에 이렇게 오픈되면은 굳이 뭐 푸드 캠핑카를 안 쓰더라도 꽤 굉장히 view가 나올 것 같네요.
네, 네, 이렇게만 보셔도 view가 굉장하죠. 네.
네.
여기다 이제 매대를 잡아놓으면은 여기서도 이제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 거고, 뒷 공간도 역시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음, 음, 네. 여기 장사를 하려면 이쪽에 이제 커피 머신 놓고 해야 될 텐데, 그럴 때 여기 놀 수 있게끔 다 배관을 빼야 되겠네요.
네, 그럼요. 네, 네, 네. 이제 구조를 만약에 이제 저희가 상담을 하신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푸드카, 푸드 캠핑카로 쓰시겠다 그러면은 또 그런 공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은 이렇게 테이블식으로 이렇게 해놨지만은 일자 매대식으로 이렇게 가면서 그런 이제 커피 머신기라든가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하죠.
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무시동 히터 디 파이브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네, 쓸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난방 상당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추운 날씨인데 문 열어놔도 따뜻하네요.
오, 엄청 따뜻합니다. <laughs> 네.
자, 밖에서 보시면 어우, <laughs> 실내가 굉장히 커 보이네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죠.
네.
네.
네, 이렇게 살짝 높은 감이 있지만 뭐 장사는 전혀 지장이 없게끔.
요거는 이제 푸드카, 이건 이제 캠핑도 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놓지만은 이걸 내릴 수 있습니다.
아, 더 내려서 제작 가능하다.
아, 물론. 네네.
네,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는데 차량가는 소비자가 구천구백만 원에 네, 제작되는 이렇게 후면 테라스형 캠핑바흐 엠 육구오 파티오.
부가세 포함입니다. <laughs>
자, 대표님, 요거 이제 만약에 주문을 하게 되면 출고까지는 대략 제작기간 얼마나 걸리죠?
네. 아마 삼월 초 정도 어, 인도 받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거든요.
음, 지금 계약해도.
지금 계약하시면은 사실 제작하는데 이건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이제 B클래스 안에 만드는 거하고 이거하고는 좀 틀리죠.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캠핑바흐 전화번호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이이삼 이삼삼팔이고요.
네. 네.
우리 경기도에 저희가 이제 구리시 토평동에 있는데 사십사 다시 삼 번지입니다.
네.
근데 요게 이제 촬영 끝나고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저희 서울 본사 쪽으로 저희가 차량 전시를 그쪽에서 할 예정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쪽에는 서울시 강북구 도봉로 구십칠 캠핑바흐 그렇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캠핑바흐 엠 육구오 파티오 모델, 신모델 봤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